김종국 대 강호동 나영석.
와, 이건 고민을 하네.
너무 화가 나, 내가 내가 이걸 고민한다는 게 너무 화가 나.
지금 화난 거 아닙니까? 지금 화낸
나 영석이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었는데.
화났어,
영석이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었는데.
절대로 화를 안 내는 지석진 씨.
야, 영석이 아니 내가 영석이한테 무슨 프로그램을 부탁해.
화병이 가득 분노 조절 장애로 밝혀졌습니다.
영석이랑 영석아, 우정아, 우정이. 심지어 우정이를 내가 전화했는데 전화 씹어. 야, 내가 걔네한테 뭐 부탁하니? 야, 내가 나도 먹고 살만해.
자, 흥분해한 상태이기 때문에.
내가 원호는 그래도 따뜻해.
신호로.
원호는 걔가 드라마 쪽으로 가서 내가 대하기 편한가 봐. 이제 만날 일이 없으니까. 그래서 전화를 잘 받고 잘 얘기를 해요. 영석이랑 우정이는 왜 이렇게 날 불편하게 해?
사실 원조 나영석, 이우정 누나와 함께 했었잖아요.
내가 걔네랑 같이 진짜 한 몇 년을 했던 애들이야.
아, 순간적으로 지금 내가 키웠어라고 얘기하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
아니, 내가 키운 건 아닌 것 같다.
분명히 내가 키웠다고 해.
내가 영석이는 이해해. 영석이가 전화 왜 씹니?